이월 십사일 여자 배구 지에스 대 인삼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지에스 대 원정팀 인삼과의 대결, 먼저 홈팀 기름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러츠 선수가 이십팔 득점, 이소영이 이십이 득점, 강소휘가 십구 득점, 삼각편대는 살아있다, 활활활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팀은 약체인 부실건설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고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흥국이 제풀에 넘어져서 불화설로 인해가지고 주춤주춤 삼 연패를 당한, 당하는 상황. 이렇게 되면 지에스로서는 일 위 자리까지 탐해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 주전 세터가 빠진 망국이기 때문에 연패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에스가 분발만 한다면 충분히 일 위 자리까지 탐해볼 수도 있습니다. 욕심이 아니고 이제 현실이 된 지에스입니다. 러츠 선수가 잘해주고 있고 삼각편대가 잘해주고 있는 상황. 지난 경기 센터진이 좀 좋은 활약을 못해줬습니다. 특히나 김유리 선수와 지금 문명화 선수가 활약을 해주고 있지만 김유리 선수 체력적인 문제를 또 일으켰습니다. 집중도 부족. 왜냐? 고참이고 나이가 있고 뱃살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경기에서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삼각편대가 살아있는 상황, 망국이 추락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기름으로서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아직 일 위 자리를 포기하긴 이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에스 선수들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안혜진 선수가 공격진들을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고 속공도 잘 섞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가는 기름입니다. 이번 경기 살짝 주춤하고는 있지만 기름다운 모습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인삼을 상대로 승리를 가지고 간다면 충분히 한번 일 위 자리까지 겨냥해 볼 수도 있습니다. 차상원 감독이 지금 그걸 목표로 노리고 있는 겁니다. 박 기자와 같은 마음일 거예요. 자, 원정팀 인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삼 같은 경우, 자, 디우프 선수의 몰빵을 통해 가지고 또 현대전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몰빵이 얼마나 심하냐면 디우프가 사십육 득점을 했습니다. 사십육 득점 어마무시하죠. 국내 선수진들 득점 다 합쳐도 디우프 선수의 득점을 못 따라갑니다. 고희정 선수가 십일 득점, 박은지, 한송이 센터진에서 십일 득점이 나왔습니다. 무려 십일 득점이 지금 뭐 현대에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센터진에서만 폭발적인 득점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은지 선수 분발 좀 해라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도 사 득점에 그쳤고, 하효림 세터가 잘해줬죠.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하효림도 그 염장군 따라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세터 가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염혜선 따라가는 거예요. 디우프 몰빵을 가면서 팀은 승리로 가지고 갔지만 이게 꼭 긍정적인 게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몰빵 공격에서는 디우프가 절면 어떻게 된다? 팀은 꼬꾸라진다. 그거 참고하시고, 자, 국내 공격진들을 좀 이끌 필요가 있습니다. 하효림 선수 굵직굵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국내 공격진들이 살아나야 팀 분위기도 살아나는 거고, 이번 시즌 물 건너갔다 하더라도 디우프가 내년 시즌에 안 오면 어떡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내 공격진들을 살릴 필요가 있다고 그렇게 염장군일 때부터 강조를 해왔지만 하효림도 말을 들어 처먹지 않는다. 이 점 좀 반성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좀, 좀 답답합니다, 박 기자가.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기름 갈 길이 바쁘고 지금 일 위를 추격해야 되는 상황, 현대 부실건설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한 방 맞았죠. 지금 뒤통수 한 방 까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러츠 선수가 이십팔 득점, 이소영이 이십이 득점, 강소휘가 십구 득점, 주전 공격수들이 두 자릿수 득점, 거기에 이십 점 이상 득점한 선수가 두 명이나 있는데도 부실건설에게 패배를 하고 말았다. 어처구니가 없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런 거 보면 센터진에서 활약이 좀 고무적인 부분이 좀 안타까워요. 왜냐, 문명아 선수와 김유리 선수가 좀 절었습니다. 특히나 김유리 선수가 저는 바람에 패배를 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근데 김유리를 뭐라 할 수는 없어요. 왜? 그 전까지 김유리가 팀을 먹여 살린 게 몇 번입니까? 그만큼 잘해줬어요. 고참으로서 해줄 만큼 해줬고 뱃살이 접히는 와중에도 야식 끊어가면서 열심히 해줬습니다. 박 기자는 그 마음 안다. 이해해준다. 자, 반대로 원정팀 인삼. 자, 똑같이 현대를 만나서 디우프 몰빵 전략 오 세트까지 가는 결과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디우프의 사십육 득점, 고희정의 십일 득점. 무엇보다도 공격, 국내 공격진들이 미비하지만 그래도 센터진에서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박은진 센터가 블로킹 다섯 개를 잡아주고 한송이 선수가 네 개를 잡아줬습니다. 초반부, 시즌 초반부 박 기자 늘 강조했죠. 한송이 선수의 블로킹이 터지고 그 서브에이스 몇 방이 숑숑숑 들어가면은 인삼은 잡을 수 없이 거침없이 달린다. 자, 이런 점 참고해서 말씀드렸는데 한송이 선수 또 서브에이스 한 방 추가해줬죠. 공격에서 득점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 지금 국내 공격진들이 문제입니다. 인삼으로서는 리그가 끝나가는 상황이지만 국내 공격진들을 좀 살려줄 필요가 있다. 왜냐? 다음 시즌에도 이 선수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살려갈 필요가 있고, 고희정 선수 십, 십일 득점 해줬으면 잘해줬어요. 다만 최현지 선수가 사 득점에 그쳤다. 사 득점에 범실 두 개. 참 갑갑하죠. 지금 디우프 혼자서 뭐 다 했습니다. 뭐 사십육 득점에 범실 일곱 개. 진짜 깔끔한 경기죠. 이렇게 되면 디우프의 몸값 올라가는 소리 들립니다. 다음 시즌 똑같은 몸값으로 인삼에서 러브콜 보내면 디우프 절대 안 옵니다. 다른 팀에서도 노릴 거예요. 디우프만 있으면 팀은 어떻게 된다? 날개를 탄다. 자, 이 점 참고하시고, 자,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플레이어.
먼저 홈팀 지에스의 키 플레이어 러츠와 김유리. 자, 러츠 선수 잘해주고 있죠. 기둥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득점에 블로킹 네 개를 잡아줬습니다. 범실 여덟 개 깔끔한 활약이에요. 이십팔 득점 올려주는 동안 블로킹 네 개 잡아주면서 여기에 범실 여덟 개 인정합니다. 그 정도. 러츠 선수 장기인 큰 신장을 바탕으로 블로킹까지 가담을 해준 게 얼마나 고맙습니까? 센터진에서 지금 뭐 힘을 못 쓰다 보니까 공격수 러츠가 이렇게 활발하게 한 번 더 뛰어주는 겁니다. 김유리 선수가 몸이 무거워서 거리는 동안 러츠 선수가 한 번 더 뛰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소영, 강소휘가 살아나 있는 상황이면은 충분히 지금 흥국이 절고 있는 상황, 불화설로 인해서 학폭설과 불화설로 인해 가지고 주전 공격수 주포와 세터가 출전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충분히 한번 따라가 볼 만합니다. 지금 승점 경기 아직 몇 경기 많이 남았어요. 더군다나 이번 경기 끝나고 다음 경기 끝나고 나면 홈 경기가 줄줄줄줄줄줄줄 예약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분위기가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어요. 연승만 몇 번 달린다면 일 위 자리도 노려볼 수 있는 지에스기에 좀 더 목소리에 힘을 높여 설명드리는 겁니다. 원정팀 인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건너갔어요. 이 팀은 힘이 막 쪽쪽 빠지네요. 박 기자가 하지 말라는 것만 자꾸 골라하고 있습니다. 하효림 선수, 자, 국내 공격진도 살려가야 된다고 그렇게 그렇게 목 놓아서 박 기자 혼자서 생목을 지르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디우프 몰빵만을 이용했습니다. 어쩔 수 없다고 봐요. 하효림 선수로서는 마지막 방법이다. 국내 공격수들이 제대로 못 처리를 하니까 못 처리하니까 디우프에게서 줘서라도 승리를 가지고 가야 되겠다. 그 마음 인정합니다. 인정하지만 그래도 국내 공격진들을 버리고 갈 수는 없다. 이 부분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특히나 디우프 선수가 다음 시즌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길을 건너게 되면은 인삼으로서는 어떡하려고 합니까? 국내 공격진들을 좀 살려갈 필요가 있고, 희소식인 부분은 센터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한송이 선수가 십일 득점, 박은진 선수가 십일 득점, 여기에 센터진에서 나온 블로킹 득점이 구 득점입니다. 범실 또한 한 개, 두 개로 잘해주고 있죠. 센터진이 이 정도면 뭐다? 백 점 만점에 하트표 뿅뿅 한번 날려드리겠습니다. 잘해주고 있어요. 인삼으로서는 다음 시즌 이렇게 되면은 외국인 디우프만 잘 데리고 온다고 하면은 공격진만 물갈이 한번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상위권 치고 올라가는 거는 뭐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양팀 지난 경기를 돌이켜봐도 둘 다 부실건설을 상대로 했어요. 한 팀은 오 세트까지 가는 접전에서 패배를 했고, 한 팀은 오 세트 접전까지 가는 상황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팀 분위기는 사뭇 다르지만 동기부여 또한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경기 참으로 기대되는 부분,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및 예상 결과 지에스에게 쏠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지에스에게 한 표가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자, 흥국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 아직 일 위 자리를 포기하기엔 이르다고 봅니다. 기름 확 한번 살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학폭으로 무너진 흥국을 충분히 한번 잡아볼 수 있다. 차상원 감독이 나랑 똑같은 마음일 거야 아마. 잡을 수 있어. 힘내. 할 수 있어. 삼각편대가 살아있는데 왜 너희가 포기를 해. 센터진에 지금 센터진에서 지금 힘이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충분히 러츠라든가 공격수들이 한 번 더 뛰어주면 됩니다. 그만큼 기름으로서는 좋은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기본 기름 이번 인삼과의 경기 매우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고 기름에게 한 표가 쏠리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핸디 언오바도 또 짚고 넘어가야 돼요. 또 디우프 몰빵 나오면 무슨 상황 나올지 모릅니다. 기름으로서는 일 위 자리를 한번 넘볼 수 있는 찬스를 만들어야 될 것이고 이러한 부분 핸디 언오바 또 보고 가야 된다고 늘 강조드리고 있죠. 박기자의 핸디 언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